반갑다. 난 시마다 겐지. 오늘은 디아블로3 서른일곱 번째 시즌 정보가 공개되었다. 이번 시즌 테마는 카나이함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금지된 보관소 시즌이다. 시즌 기간에는 추가 전설 능력 세 가지를 장착할 수 있는 카나이함 칸이 분류의 제약을 받지 않게 된다. 평소에는 무기, 방어구, 장신구 분류에서 각각 하나의 능력을 장착할 수 있었지만 이번 시즌에서는 분류와 무관하게 능력을 자유롭게 조합할 수 있다는 뜻이다. 예를 들면 무기 능력 두 가지와 방어구 능력 한 가지를 함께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아니면 목걸이 능력 세 가지를 함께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지. 이번 시즌 시작일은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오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시작된다고 하니 참고하도록 하자. 이번 시즌의 최대 수혜 캐릭터는 강령술사이다. 강력한 죽회 강력이 그 대표적인데 카나이함의 무기들로만 세팅하여 엄청난 딜고점으로 높은 대균열을 클리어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마침 시즌 여정 보상으로 이나리우스 은총 세트를 준다고 하니 더더욱 스타터 캐릭으로 손색이 없는 상황이다. 가급적 이번 시즌에서는 강령술사를 내보는 것을 권장한다. 십칠 시즌 이후부터는 이전 시즌의 보상을 다시 도입하여 전에 아이템을 받지 못했다면 다시 한번 획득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가 있다. 삼십칠 시즌에서는 십삼 시즌과 이십오 시즌에 주어졌던 보상을 다시 받을 수가 있는데 고유 정복자 세트, 임페리우스 테마의 초상화, 애완동물 블레인곰을 획득할 수가 있다. 이전에 얻지 못했던 분들이라면 한번 노려보도록 하자. 그리고 시즌 여정을 모두 완료하게 되면 이십오 시즌에 귀한 꾸미기 아이템 두 개를 추가로 획득할 수가 있다. 트리스트럼 생유리 초상화와 꼬마 어둠의 군주 애완동물인데 이건 역시 얻지 못했다면 시즌 여정을 모두 클리어해 획득하도록 하자. 아직 시즌 여정을 통해 보관함 탭을 총 다섯 개 획득하지 못한 분들이라면 정복자 단계에서 아래의 임무를 완료해서 추가 탭을 하나 받을 수 있다. 어느 정도 템 세팅이 완료되었다면 꼭 아래의 임무를 클리어해 보관함 탭을 하나 획득하도록 하자. 시즌을 시작하면 시즌 여정을 클리어할 수가 있는데 이, 삼, 사 장을 완료하며 히드리그의 선물 세 개를 받을 수 있게 된다. 각 선물에는 직업용 세트 두 부위가 무조건 떨어지게 되는데 직업용 세트를 전부 모으려면 같은 캐릭터로 세 개의 선물을 모두 열어야 한다. 하드코어와 일반 모드를 통틀어 시즌당 하나의 직업용 세트만 획득할 수 있으니 참고하도록 하자. 히드리그의 선물을 열 때 플레이 중인 캐릭터의 직업에 따라 받는 세트가 결정되는 구조다. 삼십칠 시즌에서는 히드리그의 선물로 얻을 수 있는 세트는 아래 이미지를 참고해주길 바란다.
오늘은 디아블로3 서른일곱 번째 시즌에 대한 정보에 대해 알아보았다. 비록 새로운 컨텐츠 업데이트는 중단되었지만 현재 나온 것만 하더라도 너무나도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디아블로3, 아직도 많은 유저들이 플레이하고 있는 만큼 새로운 시즌이 오픈된다면 나 갓겐도 라이브 방송으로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한 번만 부탁한다. 그럼 나 갓겐은 다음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지.